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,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, 이제 여기서 히브리 십일 장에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으로 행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. 이십삼 절에 모세의 부모님에게는 정확히 어떤 믿음이 있었는지 알고 싶습니다. 자, 모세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사내 아이는 다 죽이라는 그때 석 달 동안 목숨을 걸고 아이를 지켰고 임금 명령을 안 무서워했다. 최고 무서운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임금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살려주셨고 그리고 큰 역사를 이루게 합니다. 그러니까 다 죽는 자리에 모세는 건짐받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어머니 요게벳은 믿음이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. 믿음이 아주 특별한 사람이고, 그리고 이제 이 모세가 다 죽는 자리에서 이제 그 아이를 살리기 위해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계속 기도했습니다. 그러다 이제 더 이상 감출 수가 없게 돼서 이제 나일강에 아이를 띄우지 않습니까? 갈대 상자에 두고 띄우는데 그 모세가 살게 된 이유도 그 어머니가 간절히 기도하고 아마 아버지도 같이 기도했을 겁니다. 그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믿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자녀를 부탁했는데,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에집트의 공주하고 딱 연결시켜서 왕궁에서 길러지게 하는 겁니다. 또 그리고 모세 어머니는 아이를 딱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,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될 걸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아이가 딱 태어났는데 보니까 이 아이가 뭔가 하나님 역사 이루는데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될 것도 미리 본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서 명령을 어기지 않고 왕의 명령을 어기고 그 자녀를 지켜줬다 그 말입니다. 왜 그렇게 했느냐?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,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다 죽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들은 살 수 있다는 걸 믿은 거예요. 그래서 주님께서 특별하게 축복해 주셨고, 그래서 봐요. 그러니까 모세 어머니 아버지 집에서 봐요. 아론도 태어났죠. 모세 태어나죠. 미리암도 태어나죠. 다 역사에서 주역으로 활동하게 됩니다. 이 모든 것은 어머니의 아버지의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주님 칭찬해 주시는 거라고요. 그래서 기도로 얻었고, 그리고 이스라엘이 건져질 것을 간절히 갈망하고 있었고, 그래서 모세 태어났을 때 이제 석 달 동안 임금 명령을 안, 안, 안 무서워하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아들이 귀히 쓰임 받을 것을 믿은 거예요.
그래서 기어코 이 아이를 살리는 길을 택했는데, 그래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리고 간절히 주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이 맞습니다. 주님 건져주신 거예요.